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에 갤럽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십이월이 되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 일정이 시작이 되고 하는 이 과정에서 대단히 의미 있는 여론조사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그 여론조사는 어, 질문이 이랬습니다. 내년 지방선거와 관련해서 다음 중 어느 주장에 더 동의하십니까? 무리하지 않은 아주 신중한 질문인 것을 알 수 있죠. 설문은 이렇습니다. 그 선택하는 것은 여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한다. 또 하나는 야당 후보가 많이 당선돼야 한다. 유의할 것은 야당 후보라고 하는 것은 국민의힘 정당만을 가리키지는 않음을 생각해 둬야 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당 후보는 명백하게 더불어민주당 추천을 받은 후보, 나머지를 다 합쳐서 야당 후보, 이렇게 본 것을 알 수 있죠. 제 이 여론조사가 의미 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콕 집어서 여론조사를 하기도 쉽지 않은 것인데, 그 결과 또한 어떤 사람들은 놀랍다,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당연히 그러하리라 했던 정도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중요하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서울에서 더불어민주당 추천을 받은 후보가 더 많이 선출되어야 한다, 당선되어야 한다고 한 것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다른 데도 쭉 보면 이렇습니다. 인천, 경기가 사십사 퍼센트. 그러면은, 어, 야당 후보하고 같이 비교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서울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사십 퍼센트, 나머지가 삼십육 퍼센트 다 합쳐서 인천, 경기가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사 퍼센트, 나머지가 삼십사 퍼센트.
대전, 세종, 충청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사십일 퍼센트, 나머지가 삼십사 퍼센트. 광주, 전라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육십오 퍼센트, 나머지가 십육 퍼센트. 대구, 경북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이십오 퍼센트, 나머지가 오십일 퍼센트. 부산, 울산, 경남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삼십사 퍼센트, 나머지가 사십이 퍼센트 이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어, 거기에서 추천받은 후보가 이렇게 더 뽑혀야 된다고 보는 결과가 나온 것이고, 더구나 이재명 민주당이 독재를 한다, 실정을 하고 있다, 어, 또 철권 통치를 하고 있다, 이런 주장이 국민의힘 측으로부터 이런 주장이 나오는 가운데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다 하는 겁니다. 이재명 민주당이 잘하고 있다, 지지를 받고 있다, 지지율이 막 올라가고 있다, 그런, 그런 상황이 아니어도 이렇다. 이것은 당연히 그러리라 생각했던 겁니다. 선거를 앞두고, 이제 선거 육 개월 남았죠. 선거를 앞두고 친윤, 윤어게인을 버려도 어렵다 하는 겁니다. 이것을 눈속임을 하든지 아니면은 시위대를 앞에 풀고 어떻게 해서 국민의 눈을 가려서 어, 넘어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세상 참 쉽게 생각한 것이죠. 친윤과 윤어게인을 버려도 애초에 어렵다. 결과는 끝났다. 이 사실을 인정해야, 나는 이제 죽었구나 하고 인정을 해야 신라 같은 희망이라도 찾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대구, 경북, 영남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우리 대한민국 전체 지자체 선거에서 그 숫자가 얼마나 됩니까? 아무튼 대구, 경북에서도 이십오 퍼센트가 더불어민주당으로 나간다 하고 부산, 울산, 경남에서는 삼십사 퍼센트가 나간다고 하니까 나머지 계산을 해보자. 그 나머지 가지고 친윤, 윤 어게인 하면서 받을 수 있겠는가? 당연히 영남에서도 윤 어게인에 대해서는 분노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기조로 나간다면 차라리 영남에서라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소속으로 나가는 게 낫겠다. 아마도 유권자는 무소속으로 나오면 그저 눈 감아주면서 찍어줄 거다. 국민의힘에 분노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장동혁 대표가 국민의힘을 재건하겠다고 어, 비책이라고 할까, 어, 극약 처방이라고 할까, 이런 것을 들고 나왔죠. 장동혁 대표는 과거는 흘러가서 돌아오지 못한다는 것을 분명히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국민의힘 타이틀을 걸고도 그래도 무엇인가 해볼 수 있는가, 호소해 볼 수 있는가 이렇게 보았는데, 장동혁 대표가 윤석열과의 과거를 절연하지 않는다는 말을, 사실은 이게 이중 언어입니다. 과거를 어떻게 절연할 수 있겠냐, 우리 뿌리인데. 다만 우리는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과거를 계승하지 않는다. 오늘 새로운 우리다. 이렇게 이런 주장을 하니까 그 말을 할 때 이 재건이라는 것이 힘을 받자면 친윤은 국민 앞에 엎드려 빌어야 하는 겁니다. 장동혁 대표는 설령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도 친윤은 윤석열과 절연합니다. 우리가 죄인입니다. 그리고 윤어게인이 입도 뻥끗하지 못하게 틀어쥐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도둑이 들려면 개도 짖지 않는다고 하고 나라가 망하려고 하면 뭐 그렇다고 하죠. 장동혁 대표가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십이월 삼일, 십이월 삼일이 비상계엄 일 주년이니 무슨 되지 않는 소리를 하고 양쪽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십이월 삼일을 무슨 그 국경일 같은 걸로 만들겠다고 하는데 그게 그럴 일입니까? 천박해도 적당히 해야지. 아무튼 장동혁 대표의 그 발언, 어, 지금 뭐 거의 전국을 한번 거쳐가면서 누차 반복한 이 결의의 말은 좀 힘을 잃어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국민의힘 자체가 어, 스스로 어, 죽는 길을 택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이후로 친윤 세력이 나와서 계엄은 잘못된 게 아니라는 주장을 하면서 그러한 정보를 확산시키고 어, 자기들에게 맹종하는 어, 군중들, 이런 사람들을 풀어서 그 주장을 어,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장동혁 대표의 재건이라는 이것을 어, 무력화시키기 위한 것처럼 보이면서 친윤이 국민의힘을 장악하고 있는 것으로 어, 유권자에게 그렇게 보이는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가 하면 윤어게인 집단이 결집을 하고 또 각종 장외 집회라든지 어, 그러한 활동을 앞으로 할 것이다 하고 선포를 하고 있고, 결국 그쪽에 또 돈이 흘러 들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국민의힘을 파멸시키기 위한 그런 어, 동물이다, 독약이다, 그 돈줄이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 보이는데, 윤석열이 돌아온다 이러면서 설치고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국민의힘 재건은 끝나는 것이죠. 그리고 장동혁 대표가 모처럼 묘책을 냈는데 그나마 친윤 너희들 다 죽어라 할 수 없으니까 눈 감고 넘어가려고 했던 유권자들이 아니 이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나치면 무너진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장동혁 대표가 동력을 잃었는가? 아니면 이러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가? 분명한 겁니다. 장동혁 대표가 사과하지 않겠다, 사과할 필요가 없다 이러면서 버티고 있는 동안에 친윤은 머리를 땅에 쳐 박아라 하는 겁니다. 어디서 설쳐대고 있습니까? 그런데 안 그렇죠? 원래 그런 자들입니다. 망해봐야 한다가 아니고 망하면 끝입니다. 그 존재감도 없는 것이고, 또 국민의힘에서 청년, 여자에게 의무적으로 공천을 하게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한다고 하죠. 청년이 서른아홉 살 이하, 마흔 살 이하라고 했을 때 더구나 여자를 신입만 된답니다. 그러니까 기존 여자들은 나이가 어떻든 상관없이 여자들로서 이 그 반드시 공천을 그 후보로 올리게 하는 거기에서 배제되는 것이죠. 이번 여론조사를 보면은 어, 열여덟 살에서 스물아홉 살까지가 더불어민주당 쪽이 더 당선돼야 한다는 것이 이십삼 퍼센트, 어, 나머지 당들에서 돼야 한다는 것이 삼십칠 퍼센트, 그래서 많기는 많습니다. 야당 쪽을 어, 선호하는 경향이 보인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삼십 대 더불어민주당 쪽이 삼십팔 퍼센트 부쩍 올라갑니다. 어, 스물아홉 살 이하만 국민의힘에서 원하는 그런 경향이 될 테고, 그런 경향의 그 유권자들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될 것으로 보이죠. 삼십 대에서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아, 저, 국민의힘을 포함한 야당 전체 이렇게 했을 때 삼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똑같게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 청년 그리고 여자 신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 그렇게, 어, 효과적이지, 젊은 층의 표를 가져오는데 효과적이지는 못할 것 같다.
그리고 현재 국민의힘이 청년 파워가 있다고 하는 청년 쪽이 오히려 지지층이다, 뭐 이런 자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그쪽에다 더 힘을 주겠다고 하는데 그거 별거 없다. 또 하나는 우리나라의 유권, 유권자 구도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인구 중에 유권자, 어, 유권자층으로 따졌을 때 사십 살 이하 유권자와 사십 살 이상 유권자로 나누면 사십 살 이상 쪽이 숫자가 훨씬 많죠. 근데 어디다 대고 승부를 할 것인가? 그리고 응답자 통계, 이제 뭐 이 통계까지 의심을 해서는 좀 곤란하겠지만 하나 유의할 것은 또 지금까지는 여론조사에 응답을 안 하는 사람과 하는 사람이 있고 안 하는 사람 중에 전통적으로 보수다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크게 변동이 없다는 전제가 깔려 있었습니다. 근데 엄청난 일이 있었죠. 그리고 그 뒤처리를 제대로 못하면서 일 년이 흘러갔습니다. 이랬을 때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 변동이 있었다. 응답한 사람들의 변동보다 오히려 더 클 수도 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분노했다고 하면 더 분노할 수 있는 사람들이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를 앞두고 국민의힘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무슨 우리가 국민의힘을 당원을 이 기회에 늘리자, 국민의힘에게 유리하도록 우리 어, 뭐 지금 같으면은 그 중심에 친윤 세력들이 포진하고 있죠. 우리가 원하는 사람들로 후보를 내보내도록 해보자. 이번에도 후보 장사 한번 제대로 해보자. 이걸 포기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 그거 그래서 안 된다. 차라리 지방선거는 지방의 주민하고 그 동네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 사이의 그 친화력, 그들의 성실성 이런 것으로 국민의힘이 그 모양이어도 오히려 지지를 받을 수도 있는 것이 지방선거다. 따라서 지방에서 지지받는 사람을 당은 무조건 지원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주면서 그들이, 당사자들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도록 당이 정책을 세워서 따라라 하지 말고 지방에다가 우선권을 줘서 지방에서 알아서 하도록, 여기 뭐 국회의원들이 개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 현재 있는 어, 현, 현재 그 후보자가 되겠다는 사람들, 그들 중에 능력이 있다, 어, 인정을 받는다 하는 사람이 누군가, 그 사람을 밀어주도록 해야지 뭐 우리 전략이 이거다. 그런 게 이번에는 오히려 해로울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중에 무소속으로 나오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도 만일 뭐 이쪽에 후보를 그러면 안 내고 무소속으로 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방해하지 말고 공격하지 말고 이렇게 그 본인들에게 맡기는, 정당은 운전대를 놓는 이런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이지요. 그런데 참 쉽지 않은 겁니다. 저 죽을 줄 알면서도 죽을 길로 가는 것이 죽을 운명인 자들의 행태이고, 또 침몰하는 배 안에서도 제 욕심을 채우겠다고 아귀다툼을 벌이는 것이 용렬한 자들의 행태이죠. 국민의힘에서 장동혁 대표가 이제 이 지경으로 갔기 때문에 기회가 한번 지나갔죠. 어, 사과를 하느니 윤석열 전 대통령과 단절을 하느니 하는 것을 버티고 어, 또 친윤과 윤어게인을 껴안고 가겠다는 그 어, 좀 너그러운 모습을 보이고 하는 소위 폼나는 해결은 능력이 범위를 벗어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도 보입니다. 아무튼 친윤과 윤어게인이 설치는 바람에 다시 국민의 분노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어, 상태로 다시 끌어오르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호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까지 LegalMind 연구소입니다.